토아토아, 안녕하세요, 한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어, G스타 어, 이천이십삼에 나이트크로우가 어떤 이벤트를 진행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자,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G스타 이공이삼을 개최하였습니다. 녹화 기준으로 오늘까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이벤트들을 진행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천이십삼 현장 쿠폰 해서 클레멘스의 의뢰소, 밤까마귀의 타임 선물 해서 골드, 그리고 엘리기오의 경험치 비약, 시간 충전 장치 선택 상자와 또 시간 충전 장치, 석양의 무기 외형 소환권 십일 회 한 개, 그리고 또 석양의 탈것 소환 십일 회를 계정당 일 회로 지급을 해드렸네요. 어, 지급을 받으신 분들은 쿠폰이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어, 기간 내에 빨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클레멘스의 G스타 특별 의뢰소 해서 숨어든 몬스터를 처치하라. 이십삼 년 개최 소식을 듣고 신 트리에스터 공국 몬스터가 나이트크로우 야외 부스로 숨어들었어요. 제한 시간 동안 엘이디 불빛이 들어오는 지점을 터치하여 숨어든 몬스터를 처치해주세요 하고 현장에서 또 몬스터를 잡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였네요. 또 특별 의뢰소 선물로 해서 골드, 또 비약, 상급 영역 선택 상자, 초정밀 비행 부품, 그리고 밤까마귀 장비 일, 이, 열한 개씩 어, 한 세트로 해서 어, 지급을 하네요. 이것 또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기간 내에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특별 의뢰소 이 해서 당신의 제작 등급을 보여줘 해서 수류습, 노련, 숙련, 전문, 장인 등급 중 원하는 제작 등급을 선택하고 준비된 망치 소품으로 목표 지점을 가격하세요. 그래서 이것 또한 현장 이벤트죠. 똑같이 어, 현장 이벤트를 하게 되면 골드, 엘리기오의 경험치, 비약, 전직의 증표, 아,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정지, 전직의 증표, 상급 전직의 증표, 야, 이거 다섯 개나 주네요. 얼어붙은 눈물, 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진짜. 그리고 성장의 원천 오십 개, 지혜의 원천 한 개, 상당히 푸짐한 어, 이벤트 보상이 지급이 되네요. 이것 또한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G스타 홈페이지를, 나이트크로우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되면은 위메이드 홈페이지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십구일까지 진행 중이고, 또 공연이 어떻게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또한 출품작이 뭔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어, 가장 지금 제가 기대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 여기 또 트레일러 영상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어, 나이트크로우가 지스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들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다음 영상으로 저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토바토바.